지금부터 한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부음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셋째 날 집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을 위하여 귀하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의 제물로 삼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종려가지 흔들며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환영하였지만 며칠 후에 일어날 일들을 알지 못했던 무지함을 고백합니다. 때론 육신의 병을 고치는 선지자로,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선지자로 이적과 기적을 바랐던 저희들입니다. 정작 가장 중요한 사실을 모른 채 예수님을 맞이하였던 부끄러운 모습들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뜻하지 않은 우한 폐렴 코로나 질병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는 현실 앞에서 미약하고 나약한 저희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이는 이 난국을 해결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바이러스 하나도 어찌하지 못하면서 세상에서 최고인 양 교만에 빠졌던 모습들을 돌아보게 하사 다시금 내 안에 예수님만을 드러내고 나 자신은 죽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이라는 큰 일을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 이제 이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을 변화시키고 세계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며 자라나는 후손들에게 믿음의 유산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와 찬양과 말씀이 끊이지 않는 교회로 성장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번 사순절 고난주간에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저희들의 믿음을 돌아보게 하시고 병들어 시들어가는 더럽고 오염된 영혼을 깨우셔서 맑게 씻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믿음의 새 삶을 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낙심한 성도에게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은 일으켜 세워주셔서 그 고통에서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새벽에 각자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겐 응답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셨사오니 이 새벽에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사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아닌 하나님의 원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김모세 담임 목사님 세우셨사오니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듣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세상 살아나가는데 큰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 선포될 때에 저희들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기쁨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로서 이웃과 함께하며 빛과 소금의 삶으로 사순절 고난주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저희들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음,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칠십구 쪽이 되겠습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내용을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죠. 아마도 이 나병 환자 시몬의 병을 예수님이 치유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시몬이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손 씻을 물조차 주지 않으신 걸로 다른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 여자아이, 이 여인이 귀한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것을 이제 머리털로 씻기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허비라고 봤죠. 그리고 계산하죠. 어, 삼백 데나리온이니까 한 데나리온, 어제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일일 노동자 품삯 십만 원으로 보면 삼천만 원가량 되는 건데 이걸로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니다. 이 여인이 나의 장례를 준비하고 힘을 다해서 내게 필요한 것들을 했다라고, 내게 좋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모든 곳에서 이 여자가 행한 일이 기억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자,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특별히 고난주간을 맞아 예수님의 행적을 보면서 우리에게 적용할 부분에 있어서 어떤 적용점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다른 걸 다 떠나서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나병 환자 시몬은요, 감사를 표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손 씻을 물도 안 주신 것처럼 얘기하신 걸 보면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감사한 마음이 있지만 그 감사가 전심의 감사가 아니었던 걸 보죠. 하지만 이 여인은요, 정말 전심의 감사였습니다. 어, 자신이 정말 결혼을 위해 준비했던, 그리고 삼천만 원이나 되는 그 귀한 향유를 그냥 부을 뿐만 아니라 다른 본문을 보면 머리털로 그 발을 씻겼던, 정말 예수님을 너무나 귀히 여기고 자신의 어떤 연약함과 죄를 사하시고 또 보듬어 주신 그 은혜에 대한 감격 속에 진심의 고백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 앞에서의 그 사랑의 표현이 가득 가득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결국 오늘 보면 다른 걸 다 떠나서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여인처럼 진짜 옥합을 깨트린 나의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내어드리며 예수님을 향한 진심된 감사가 있는가를 우리 삶을 오늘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는 늘 은혜 속에 살면서도요, 이 은혜를 잘 알지 못합니다. 감사하지 않습니다. 찬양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함께 모임을 갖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지금 만나 뵙고 있는데, 이런 상황들 속에서 참 감사할 조건들이 많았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되죠. 프랑스에서 어떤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인데요. 아마 최근 이야기 같기도 한데 전에도 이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기에, 여하튼 근데 제가 읽은 글은 최근에 아마 이런 일이 있었다고 뭐, 어, 아마 에스엔에스에서 문자를, 어, 제가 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런 겁니다. 그 구십삼 세 된 할아버지신데 이분 이번에 코로나십구에 걸리셨대요. 최근에 본 에스엔에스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살아나시게 됐어요. 어, 그런데 이, 이분이 어떤 치료를 받았냐면 이십사 시간 동안 산소를 공급받는 치료를 받으신 겁니다. 그리고 그 산소 치료 후에 많이 상태가 좋아지셔서 퇴원하시게 됐는데 무려 치료비가 프랑스 돈으로 오십만 프랑을 이제 요구하게 된 거예요. 오십만 프랑. 일 프랑이 얼마냐? 이백육십칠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계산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냐? 일억 삼천삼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아마 이 할아버지가 그 명세서 딱 받는 순간 울컥하셨던 것 같아요. 막 우시니까 이제 주변에서 아니 치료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우는 거냐 이제 물어보셨대요. 그러니까 우셨던 그 할아버지가, 울컥하신 그 할아버지가 이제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치료비가 많이 나와서 내가 놀라는 것도 놀란 것처럼 보일지 모르는데 난 사실은 지금 너무 감사해서 눈물을 흘린다. 겨우 스물네 시간 산소 공급만 받아도 오십만 프랑, 일억 삼천삼백오십만 원 돈을 지불하게 되는데 나는 일평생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산소를 계속해서 공급해 주셨는데 그 엄청난 비용을 생각하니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눈물을 흘렸다는 거죠. 여러분, 같은 사건인데요, 그 사건을 보는 관점이 너무나 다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대할 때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을 때 같은 은혜를 경험해도요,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다른 거예요. 시몬이 밥 한 끼 접대하고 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이 여인은 자신의 가장 것, 귀한 것들을 깨트리면서 자신이 얼마나 천한 자인지 연약한 자인지, 하지만 예수님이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자신의 몸을 다해 표현하고 물질을 다해 표현하고 있는 것들을 보죠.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가 정말 감사하고 영원한 사망, 심판 백성에서 지옥 백성에서 영원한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상속자 되게 하신 은혜에 진짜 감사하고 있다면 나는 과연 어떤 옥합을 깨뜨리고 있고 나의 몸을 다해 어떻게 주님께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되짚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허비처럼 보이고 어리석어 보여도 주님의 관점에서 좋은 일을 찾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게 타당성 있어 보이죠. 삼천만 원 되는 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겠냐. 하지만 예수님의 관점은 달랐습니다. 허비처럼 보이는 일이 예수님 앞에서는 좋은 일이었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일이었던 것처럼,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우리 삶 가운데 가장 복된 일이 무엇인지 여쭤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종종 너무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서 이 체면의 문화 때문에 옷이나 차나 집이나 아니면 자리나 대학이나 어떤 직업이나 이런 것들에 참 마음을 쏟죠. 근데 여러분, 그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관점은 어떤 것인가 한번 보시겠습니까? 내가 좋은 직장, 어떤 좋은 대학, 아니면 좋은 차나 좋은 옷, 좋은 집 살지 못할지 모르지만 내가 그거 하는 대신에 그 재정을 가지고 또는 그 여건 속에서 가난하고 소외되고 무언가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비록 큰 것은 아닐지 몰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 하나, 뭐 밥 한 공기가 될 수도 있고 식사 한 끼를 접대하는 것 수도 있고, 그리고 정말 나의 최소한의 것 외에 전부를 드리는 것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정말 저와 여러분 안에 주님을 향한 감사 속에 이웃들을 대하고 이웃들을 섬기고 우리 주변에 하나의 썩어지는 밀알로 서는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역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히 의료진들, 어제도 안타까운 소식이 의료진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셨다는 말씀을 들었는데 생명을 걸고 정말 귀한 일들을 감당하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강건케 하심과 그리고 치료제 개발이 속히 될 수 있도록, 백신 개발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다른 걸 떠나서 분열이 아니라 하나가 될 수 있고 어려움 때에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어, 복된 어, 서로 존중하고 어, 또 국회의원 선거에도 주님 원하시는 지도자가 세워지고, 또한 어, 정말 저와 여러분 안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섬김의 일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 또 믿음의 세대가 세워지고, 또 교회에 속한 환우들, 우리 노초자 집사님이나 어, 정, 투병식 모든 분들 안에 우리 성시아 어린이나 정말 주님께서 치유의 은총으로 함께 하시도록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부족한 종을 위해서 다 같이 함께 주님 또는 주여 외치고 생활하시는 분들 위해서도 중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